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연입니다. 채연티비의 채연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하감옥 탈출을 해볼 건데 어, 지금 올리는 동영상과 같이 이거 티비가 아닌 영화를 보고 있어서 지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난이도는 쉬움. 괜찮아요. 최대이면 되면. 난이도 쉬움을 해놓을게요. 난이도 쉬움. 내가 이곳에 있는지도 있었는지도 십 년째. 이제 이 지긋지긋한 감옥에서 탈출해야겠어요. 일단 맨 앞에 오른쪽에 있는 흙을 캐서 안에 숨겨놓은 다이아 곡괭이로 철장을 캐자. 그래, 캐자. 다이아 곡괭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나쁘냐 이게 잘. 이렇게 안 좋다. 썩었어. 아니, 이게 감옥이, 어? 일로 나올 수 있잖아. 뭐야, 이거 사다리 만들어서 탈출하면 되는데. 친구들 풀어줄게, 내가. 내가 풀어줄게. 너도 내가 풀어줄게. 좋아? 자, 나와도 돼. 근데 그건 너가 가져. 일단 가보자. 여기도 제설들 있네. 이번에는 네가 철장을 너한테 줄게. 어? 너한테 안 줘. 어? 잠깐만. <laughs> 벌써 거기 있니? 그럼 너한테 줄게. 미안해. 가자. 계속 가자. 그럼 왜 감옥 수비가 이렇게 강해? 어? 글쎄 왜 이렇게 강할까? 안 돼! 살려줘요! 어? 템이 안 없어. 어! <gasps> 우와, 뭐지? 쉐이드 포인트? 얼라리요? 어? 저 그거 깨야 되는데. 잠시만요. 여기가 지금 최대까지 온 거거든요? 이거는 버릴게요.
아무렴 네가 그랬을 리가 있겠니?
제가 가볼게요. 화염장이 있으니까 최대한 그래도
하지만 왕이 허락하셨다. 너만 아니었음 아버지는 죽지 않았을 거야.
그래도 화염장이 아, 아, 죄송해요.
네 엄마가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였대요. 그거 해본 지가 없는데. 어.
아, 이게 정용 감옥인 것인가? 여긴 좁잖아. 아우, 어두워. 원래 이거 어두워요. 잘 안 보이네. 그냥 막 가야겠다. 어, 안 보여. 아우, 어두워. 여기서 제가 태어난 거예요. 어, 그뒤 올라가는 건가? 안 봤어요, 여기는. 다 와, 이제 다 와가는 것 같군. 왜 안 올라가지? 다시 내려가. 와, 나 다시 올라간다. 나온 건가? 어, 드디어 나왔다. 근데 왜 담이 보이지? 이런, 아, 젠, 이젠 점프맵인가? 일단 가보자. 저기 세이브 포인트라고 분명 써져 있을 거예요. 어떡해? 아, 이거는 하고 다 깨고 올게요. 오래 걸릴 것 같아. 진짜 여기까지 오는데 이십 분 걸렸어요. 아, 저기 뭐라고 가는지 모르겠고. 뭐야, 갑자기 그냥 가잖아. 뭘까요? 드롭하군. 역시 나의, 어, 뭐지? 드롭하니 끝냈는데. 분명 뭐가 더 있어. 어, 올라, 올라가네. 왜 올라가지? 이제 끝인가? 아직인가? 빛이 보인다. 얼른 가자. 탈출했다. 만세! 재밌게 하셨나요? 다음 감사합니다. 뭐라고 써있는지 볼까요? 아야. 잘 안 올라가. 이건 되게 짧네요. 아까보다 더 짧은 것 같아요. 내가 멈, 많이 멈춰서 그런가? 제작자 몰라라. 감사합니다. 아, <gasps> 감사합니다라고 써져 있어요. 진짜 잘 만드셨다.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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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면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laughs> 여러분, 이렇게 지하감옥 탈출 또 이렇게 끝냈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이거 케빈이 거 따라하는 건데. <laughs> 여러분 재밌었, 재밌으셨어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 다음에 또, 다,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